점 A 마이너스 5,3이 다음 직선 위에 움직이는 점 B에 대하여 선분 AB를 3대 2로 내분하는 점 C. 자, 그렇다면 점 C는 3대 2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내분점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서 3 플러스 2분의 3의 x2 플러스 2의 x1, 3의 y2 플러스 2의 y1. 그래서 다음과 같이 적용을 해서 C점의 좌표를 5분의 3x 마이너스 10, 5분의 3y 플러스 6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C점의 좌표를 x-y-라고 놓는다면 x-라고 하는 것은 5분의 3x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y-는 5분의 3y 플러스 6이 됩니다. 왜 이렇게 나타냈냐 하면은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8입니다. 그래서 이 직선에 대입되는 좌표는 x와 y가 되겠죠. 그래야만 등식을 만족하니까요. 근데 이것을 지금 x-와 y-로 지금 변환을 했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x와 y에 관한 식으로 다음과 같이 양변을 5로 곱해서 표현을 한 다음 x로 나타내줘야 합니다. 그리고 또 y로도 나타내줘야 되겠죠. 이때 x와 y는 맨 처음에 제시된 방정식에 그대로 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y자리에는 3분의 5y-6을 x자리에는 3분의 5x- 플러스 10을 대입했을 때 등식을 만족하게 되고요. 그렇다면 이 방정식은 이제는 x-와 y-에 관한 방정식이 됩니다. 양변을 9를 곱해가지고 나타내주면 다음과 같이 x-와 y-에 관한 1차 방정식이 되는데요. 이는 결국 직선의 방정식이 되고요. 모든 직선의 방정식은 x와 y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 x와 y 그리고 x-와 y-는 구별이 되기 때문에 구별해서 표현을 했지만 이제는 하나의 직선으로 표현되어지기 때문에 굳이 x-, y-로 표현할 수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x와 y로 표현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그리고 양변을 15로 나누게 되면 이제 y-가 y가 되겠죠. 그리고 y는 fx에 관한 식이 될 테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18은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15로 나눠주게 되면 전체적인 식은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4가 됩니다. 이제 3에 대한 함수값을 물어봤으니까 x에다 3을 대입한 값 2가 답이 됩니다.